네, 오늘 하노이의 날씨는 한 십구 도 정도 되는 아주 좋은 날씨입니다. 오늘은 베트남 친구가 호안끼엠 쪽에 있는 넴루이라는 맛집을 소개시켜 준다고 해서 이렇게 오토바이를 대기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한번 넴루이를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원래 소개시켜 드리려는 데가 넴루이후에라는 곳인데 여기 낮에는 이쪽 식당에서 판매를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뭐 열한 시부터 닫는 시간은 열 시 반, 저녁 열 시 반까지 하기는 하는데 이 두 군데 장소에서 지금 다 판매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니까 주소가 번투이퀘라는 곳하고 진 우엔딩티라는 곳하고 두 군데에서 지금 판매를 하는 것 같네요. Chào em nhé. 응?
안녕.
안녕. 음. 여기에는 지금 보면은 메뉴판들이 되게 많은데 이제 뭐 phô mai que란 게 이제 치즈 스틱, 어, 감자튀김, 여러 가지 여기 nem chua란 것도 보이고 뭐 이것저것이 상당히 많습니다. 뭐 근데 여기에는 이제 콤보 세트가 있어요. 두 명이 오시면 저희가 원래 먹으려고 했던 이제 넴루이후에 다섯 개, nem chua rán, 요거는 이제 베트남 소세지 같은 cơm cháy가 이제 누룽지, 또 bánh mì nướng, 요거는 빵, 빵 이제 구운 빵을 얘기하는 것 같고, khoai lang ken 요거는 고구마 한 접시, 그리고 네, 요거는 dưa chuột là gì?
À, mình quên từ tiếng Anh dưa chuột rồi.
음,
Ờ,
막 그런 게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얘는 또 음료수들도 이렇게 있네요. 고기만두 이런 거를 이제 고기 튀김 뭐 이런 거를 만두 튀김 같은 거를 이제 많이 nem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만두 튀김 같은 거를 꼬챙이로 뚫어서 이름이 nem lui라고 하는 것 같고요. 뭐 상당히 좀 맛있다고 하니까 음 한번 어떻게 먹는지 한번. 예. Ăn thế nào?
네, 빵 구운 것도 지금 나왔고요. 라이스 페이퍼를 하나 하고 각종 야채를 넣은 다음에 파인애플 오일을 올리고, 오, 정체불명의 야채도 올라가고, 그리고 소세지를 마지막에 해서, 아, 나무는 안 먹는군요. 음, 가위를 달라고 그랬는데 가위는 없다고 하는 것 같네요. 음. 아, 가만요. 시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소스에 찍어 먹으라고 하네요. 음, 소스가 이게 견과류 맛이 상당히 많이 나네요. 소스에 찍어 먹으니까 어, 약간 이 친구가 그 야채 중에 약간은 자오텀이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고수 비슷한 종류의 야채가 들어간 것 같은데, 그것만 빼면 거의 뭐 맛은 상당히 괜찮네요. 그리고 빵 구운 것도 나왔고, 그리고 요게 이제 저희가 이제 항상 얘기하는 껌차이라고 이제 누룽지. 아, 누룽지를 저기다가 찍어 먹는 소스네요, 요게. 음, Em thấy thế nào? 음. 고구마, 고구마 튀김이고요, 저거는. 오늘 시킨 것들이 이렇게나 많습니다.
여기에 전체 다 해서 십구만, 십칠만 오천 동 세트니까요. 이 정도 먹으면은 두 명이서 충분히 먹고 남을 것 같은 양이네요, 이게. 이 껌짜이랑 먹는, 이 누룽지랑 같이 먹는 이게 약간 돼지갈비 맛? 약간 그런 맛이 나면서 상당히 익숙한 맛인데, 아, 뭐라고 표현을 못하겠네요. 돼지갈비 맛에다가 약간 고소한 땅콩이 들어가 있는 그런 맛? 느낌이 퓨전 한식 먹는 듯한 느낌이에요. 요것도, 요것도 이름이 냄인데 너무 귀엽게 만들었네요. 요것도 되게 맛있습니다. 뭐 그래도 거의 다 먹었는데, 어, 배가 부르네요. 이 친구도 되게 잘 먹는 친구인데 벌써 배가 부르다고 합니다. 아, 이거 한 이 세트를 한 세 명이서 먹어도 될 것 같고요. 제가 좀 양이 작아서 그런데 양이 작으신 분들은 한 세 명이서 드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Em năm anh bốn. Ok. Em ba anh hai. 영. Ở đây à? Em chọn đi. Em cái này, cái này, chọn đi. Đúng rồi. Anh ba cái, hai cái, năm cái, bốn cái. 자, 그러면 이제 할당량이 정해졌으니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너희들이 오늘의 영상은 <laughs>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